자, 이쪽에 와봐, 콩이. 이쪽, 이쪽 앉아. 톤, 톤. 아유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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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 앉아서, 앉아. 아우, 나, 그럼 엄마 안 준다. 앉아봐, 앉아. 자, 흥분 뭐, 아이고, 아이고, 흥분 멈춰. 곧 떨어지잖아. <laughs> 그냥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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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그렇지. 흥분을 멈추고 흥분 상태면 안 돼. 자, 가만히 있어봐. 알았지? 자, 손. 앉아, 손. 아유, 앉아서 좀 이렇게 난리를 쳐. 이쪽에 앉아. <laughs> 알았어. 앉아. 자, 하나. 코, 코, 코. 어휴, 잘했어요. 자, 좀 뒤로 가고 거기 있어. 앉아봐. 자, 톤. 오른쪽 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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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톤. 이쪽 톤. 이쪽 톤. 저쪽 톤. 이쪽 톤. 저쪽 톤. 아이고, 알았어. 잘했어. 잘했어. 좀만 더 뒤로 이렇게. 오케이. 톤. 아니, 코. 코. 아유, 잘했어. 아유, 잘했어. 자, 톤. 이쪽 톤. 저쪽 톤. 아이고, 두 손으로 주네. 누웠죠? 좋아, 또. 잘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프다. 코. 아이고, 아이고, 잘했네. 잘했어요. 끝. 끝이에요. 다 먹었어요. 다 먹었어요. <laughs> 그게 이거죠? 다 먹었다. 그거 가져갈 거야? <laughs> 알았어. 됐다요. <laughs> 우리 콩이 털 쪘어, 털 쪘어. 응, 다 됐어.